내가 무엇을 원한다는 것은, 무엇을 원한다고 말하는 것은 지금 난 그게 없어. 그리고 난 그걸 가질 수 없어 라는 고백이라고요. 맨날 뭔가를 원하고 소망하는 게 시크릿의 출발이지 않습니까? 아니올시다. 의식은 세 가지 층이 있습니다. 위에서부터 해야 돼요. 표면의식, 그 밑에 잠재의식, 그리고 무의식. 이걸 철저하게 통달해야만 원하고 바라고 소망하지 아니해도 저절로 이루어질 수 있는 비결이 여기에 숨어 있다. 그러니까 여러분 겉마음 표면의식으로 올해 안에 10억을 끌어당김 할 테야 해봐야 소용없다는 거예요. 무의식에서 그것을 받아들여야 해요. 중간에 잠재의식의 저항과 불신, 그 약간 졸린 듯 몽롱한 상태, 그때 잠재의식이 잦아들거든요. 그때 소망하고 시각화하고 소원을 무의식에 심어라. 여러분, 무의식은 우주의식과 연결되어 있어요. 그 무의식에 내가 바라고 원하고 필요한 그것을 딱 심기만 하면 저절로 이루어지는 겁니다. 우리가 해야 될 건 그것뿐이에요.